코로나 거점전담병원을 찾아 현장의 고충을 들었습니다. 여러 부담에도 불구하고 전담병원 전환을 결정하고 의료 대응을 책임져주고 계신데 감사드립니다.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따라야 한다는 원칙에 맞게 코로나 장기화에 따른 국민들과 의료진의 희생에 충분한 지원책을 강구하겠습니다. 다음 뉴스, 이재명의 소확행 공약, 국민의 제안을 더해 더 확실한 행복으로. 국민은 어떤 전문가보다 훌륭한 정책의 생산자입니다. 일상에서 느끼신 불편함, 이거 딱 하나만 바꾸면 정말 좋겠다 하고 번뜩 떠오르는 아이디어들 제게 남김없이 보내주십시오. 놓치지 않겠습니다. 세상은 매우 기발한 아이디어, 획기적 정책에 의해 단박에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소소해 보이지만 국민 생활에 꼭 필요한 작은 변화들이 차곡차곡 쌓여 결국 태산 같은 큰 변화를 이룹니다. 국민께서 원하는 것을 속속들이 찾아내고 국민이 원하는 바대로 해결해 나가는 것이 정치와 행정을 잘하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 시절 채택한 결론이기도 합니다. 그 어떤 것이라도 좋습니다. 이 나라의 진정한 주인인 국민 여러분께서 나를 위해, 스스로를 위해 마음껏 요구해 주십시오. 결국 그것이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다음 뉴스, 귀여운 산초 안 본 사람 없게 해주세요. 반려동물 전문 유튜브 재키찬을 다녀왔습니다. 유기묘 보호센터를 만들었던 이야기, 반려견 놀이터를 만든 이유, 개 도매시장을 없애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이야기, 그리고 반려동물에 대한 저의 정책과 비전까지 모두 풀고 왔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영상의 포인트는 귀염뽀짝한 산초입니다. 저도 산초의 매력에 흠뻑 빠져버렸습니다. 귀여운 산초 안 본 사람 없게 해주세요. 다음 뉴스, 손실보상 선지급 결정을 환영합니다. 보상 범위 확대도 요청합니다. 정부가 손실보상을 선지급 후정산 방식으로 바꾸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공약을 비롯해 선지원, 선보상을 정부에 지속적으로 요구해왔습니다. 전향적인 결정을 내려준 것에 감사드립니다. 선지원이 결정됐지만 제가 강조드린 온전한 보상까진 아직 부족함이 있습니다. 방역 협조에 따른 지원은 시혜가 아니라 온당히 받아야 할 보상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선지원 방식도 한도를 더 높여야 합니다. 올해 사, 사분기와 내년도 일, 사분기 각 이백오십만 원씩 금융지원을 한 후 사후 정산으로 산정된 보상금과 상계한다는 계획인데 지난 삼, 사분기 평균 보상금이 삼백만 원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아직 부족합니다.
기왕 대출 프로그램과 연계한 만큼 추가 지급을 검토해야 합니다. 대상도 영업시간 제한 업종에 국한했습니다. 현재 당정이 인원 제한, 업종 포함과 연매출 기준 완화를 검토하는 만큼 범위를 넓힐 필요가 있습니다. 방역지침 강화로 피해를 본 분들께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는 방식은 안 됩니다. 오미크론 변이 등 코로나가 무섭게 확산하면서 우리도 사회적 거리두기와 방역 패스 등 지침을 강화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년 동안 벼랑 끝에 내몰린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고통은 더욱 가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방역 협조가 국민 개개인의 경제 손실로 이어지지 않도록 정부의 추가적인 검토와 전향적인 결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경제올림픽 이천삼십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에 나서겠습니다. 이천삼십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에 여야가 함께 나섰습니다. 환영합니다. 올해가 가기 전 특위 구성에 협력해 주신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는 단순히 개최 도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 성장을 견인하는 메가 전략이기에 국가가 적극 나서야 하는 일입니다. 그간 개최국들은 엑스포를 디딤돌로 가파르게 성장해왔습니다. 이탈리아는 이천십오 년 밀라노 세계 박람회를 통해 식량산업기술, 식문화 등에서 신산업 팔백여 건을 발굴했습니다. 경제적 파급 효과는 육십 조에 달했습니다. 유에이이 역시 이천이십일 년 두바이 세계 박람회로 건설, 마이스, 잇, 식자재 등 산업에서 사십 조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얻었습니다. 이천삼십 년 부산에서 엑스포가 열린다면 일자리 창출 오십만 개, 경제적 기대 효과는 육십일 조에 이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콘텐츠 선도 국가의 위상과 브랜드 가치는 산출하기도 어려울 정도입니다. 월드엑스포가 경제올림픽이라 불리는 이유입니다. 앞으로 제대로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차기 정부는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를 최우선 과제로 삼아야 합니다. 유치의 결정적인 부분이 교통 인프라와 접근성입니다. 가덕신공항과 북항재개발 이 단계 사업 모두 신속하게 추진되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장 실사를 위해 비아이이 조사단이 방문하면 제가 직접 맞이해 부산의 경쟁력과 개최 이유를 설득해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을 위한 이천삼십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